마셔 마셔 그냥.
가자 가자. 야, 풀스텝 조심.
어디가
스텝 조심. 그렇지. Good shot. 잘 쐈어, 잘 쐈어.
천천히 천천히.
에이. 먼저. Good shot.
어이. 어.
에이.
아, 물 봐야 돼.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오케이, 잘 막았다.
야, 이따가 너 그럼 일상 확정이야?
백셰프 화이팅.
야, 감 잡았다.
4대0 4대0.
어.
오케이, 잘 막았다, 잘 막았어.
강남 연합.
백셰프 화이팅. 백셰프 화이팅.
야, 박스야, 박스야. 박스 오케이.
어이 어이. 어이. 어. 백셰프 화이팅. 백셰프 화이팅.
오케이.
어, good D.
아, 경현이 좋아, 경현이 좋아.
예. FBP 화이팅. 백셰프 화이팅. 백셰프 화이팅. 어, 까비.
오! 아, 경현이 잘했다 이거. 잘한다. 잘해.
백셰프 화이팅. 예, nice.
어야. 아니, 왼쪽 돌파를.
Good defense.
어. 왼쪽밖에 안 가.
오, 역전, 역전, 역전.
얼마야?
어.
와. 어? 왔다.
어이.
오. 오! 와! 야, 영준아! 아니, 잘해. 아우, 야, good D. 와, 야, 저기.
야, 너무 반응하지 마.
아니야.
야, 야!
어, 쟤 왼쪽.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뒷발 딱 빼고 이렇게.
때려.
올려!
에이, 나이스 패스.
진짜
딥 누구야, 누구야?
아니, 말고 얘네. 아, 얘네 슛 터졌어. 슛 터졌어.
리바, 리바. 좋아, 좋아.
됐다. 와요!
아.
아니야, 야, 뭘 봐야 돼?
에이, 에이, 백세프 화이팅!
아니, 뭘 봐야 돼? 아, 씨발.
백세프 화이팅!
리바, 리바!
존나 잘하는데?
올려, 올려! 아! 야!
FBID!
아. 아니, 종혁이 형 슛 터졌는데?
존나 잘해.
1번 손만 들어.
얘는 근데 여기가.
2번이 2번이
올려! 어이! 어이!
에이, 에이, 에이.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리바.
야, 뭐.
야, 빡자, 빡자.
근데 이건 저도 이기면
뭘 봐야 돼? 됐다.
예, 나이스.
어, 쟤 공부해야 돼. 어! 연준이! 야, 씨, 팔려!
돌려, 돌려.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오케이. 차분하게. 리바.
여기도 동점이야.
자.
야, 진짜 동점. 동점이야.
샷이야.
FBID!
오! 야, good이야!
오케이. 야, 잘 막았어, 잘 막았어.
갑자기 아, good이야! 종혁이 형 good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잘 막았어. 없어, 없어.
야, 여기.
야, 저기 Good shot.
여기, 올려! 아!
아이고 민철이 형 귀여운데
아는 사람이니까.
공민철, 공정호, 공용만 화이팅.
아, 동혁이 형 난사 너무 좋아하네. 봐봐, 저거 봐봐, 저거 못 막는다고. 아, 엘보.
굿디.
엘보 그냥 팔꿈치. 어이, 어이! 야! 야! 씨발, 현서가.
왔어. 예!
야, 씨발. 이기고 있어, 쟤네가. 에이워! 난 모르겠어. 그냥 재밌어.
슛!
어!
예! 왔어!
야, 존나 침착하다. 저런 좀, 야, 저기 이기고 있다.
짭스! 헤이!
짭스! 잘 이기고 있다. Good!
오케이.
어? 아야, 나 이거.
야, 저거 야.
야, 박주야 수비 하나 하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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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힘 빠졌어. 야, 힘 빠졌어.
이러고 있어. 아, 이봐, 바로, 바로.
야, 잘 막았어.
왜 지금?
잘 막았어. 하나 막자, 하나 막자, 하나 막자. 박스야, 박스야, 박스야. 9, 8, 7.
안 돼!
야, 경현아, 경현아.
야, 씨발. 어, 까비.
시간 남았다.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이봐.
됐다. 아, 여기 끝났어. 아, 여기 끝났어. 동혁이 형 여기 난사고.
오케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8, 7, 6, 5, 4, 3, 던져야 돼. 2, 1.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종호 형 침착하게.
야, 잠깐, 잠깐, 골 좀, 골 좀.
어. 어, 야, 동점이야, 동점이야.
야, poking 해야 돼, poking 해야 돼, 힘들어도.
동점이야, 스크린 가져, 스크린.
6, 5, 4.
어?
들어왔다.
애들 들어가네. 아, 이거. 어, 애매. 이거 한번 이렇게 했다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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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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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박스아웃 해야 돼, 박스아웃 해야 돼.
아, 이거 근데 어. 야, 이거
아, 걸어줘, 걸어줘. 드리블.
됐다. 야! 역전이야. 역전, 역전. 어, 1분이요.
현성아, 현성아, 영진이, 영진이.
아니, 쟤 밖에 안 봐.
3, 2, 8, 8, 8.
준서봐, 준서봐, 타임아웃 없어? 준서봐, 타임아웃 없어? 타임아웃?
심판 선생님, 심판 선생님, 심판 선생님, 심판 선생님.
나 이기는 거. 어차피 예상된 결과야. 너는 들어가면 이긴다. 됐다. 아, 야!
예, 우리 거. 예, 우리 거.
어, 파울. 야, 야, 동점이야. 야, 이 야!
돌팔, 돌팔. 6, 5.
야! 씨. 1.4. 어, 야, 몰라. 3점 끝난다. 1, 1. 아.